오늘 불타는 화요일, 불닭볶음면 2개랑 불닭볶음면 2개를 비교해서 먹을 건데요. 제가 물을 미리 이렇게 부어놨어요. 근데 시간차를 좀 두고 부어놔서 우선은 불닭볶음면 먼저 붓고, 물은 이렇게 따라버려야 되죠. 물을 따라버리고, 물이 반가워요. 쭉 따라버리고, 팬에다가 이렇게, 이 불닭볶음면도 물을 따라버리고, 이게 그냥, 그 뭐지? 물론 편의점 같은 데는 볶을 수가 없으니까 그냥 드시는 분들이 많은데, 이걸 물에 따라버리고 볶아 드시면 더 맛있어요. 사실 저는 이걸 미리 두 개 다 먹어봤기 때문에 뭐가 더 매운지 알지만, 그래도 불타는 화요일이니까 우리 비교하면서 같이 먹어요. <laughs> 그래서 프라이팬에 열을 이렇게 주고요. 우선 건더기 스프를 뿌립니다. 사람마다 먹는 방법이 다 틀리니까 틀리신 분들은 이해 좀 해주세요. 이 불닭볶음면은 일부러 좀 더 물을 좀 늦게 넣었어요. 이게 불닭볶음면 맞지? 아, 참, 집에 저는 버섯이 좀 많이 남아서 같이 버섯도 넣고 볶을 거예요. 제가 좀 버섯 덕후라 버섯의 그 식감을 제가 좀 좋아해요. 버섯도 같이 넣고 볶을 거예요. 볶으면은 이렇게 볶아주는 맛이 또, 볶아주면 또 맛이 틀리기 때문에 <laughs> 이렇게 느타리 버섯 이렇게 고명으로 해서 어차피 반반씩 다 넣을 거예요. 느타리 버섯 똑같이 익는 속도랑 그 비율을 똑같이 해서 같이 익혀줍니다. 하늘이 안녕.
이게 또 이렇게 볶아줘야 또 불맛이 나니까, 불맛을 제대로 내려면, 그러니까 편의점에서 먹을 때는 이렇게 볶아줄 수가 없는데, 집에서는 그냥 이렇게 물 따라 버리고 이렇게 양념 넣고 볶기만 하면 되잖아. 볶아, 볶아. 아니, 근데, 화면에는 낙지 그림이 되게 많았는데, 다 볶았어요. 낙지 볶으면은 벌써 볶았고요. <laughs> 이제 불닭볶음면을, 낙지볶음면. 일부러 내가, 젓가락도 틀리게 했거든? 불닭볶음면 문을 또 따라 버려요. 프라이팬은 또 여기! <laughs> 새로운 게 하나 더 있어. 왜냐면 같이 볶을 수 없잖아. 아예 틀리게. 틀리게 볶을 거야. 불닭볶음면. 자, 어서오세요. 반말, 욕설, 비하 무조건 강퇴입니다. 우리 안 보이는 채팅에서는 매너를 더 지키기 바랍니다. 제가 매운 걸 좀 잘 먹어요. 불닭볶음면. 방제에 써있죠. 불닭볶음면 2개, 불닭볶음면 2개. 방제 좀 읽고 들어와. 루나 안녕. <laughs> 불닭 먹고 병원 갔다고? 아, 진짜? 근데 내가 워낙 나는 매운 걸 잘 먹어서. 불닭볶음면도 소스를 넣고 볶겠습니다. 남김없이 쫙 쫙. 우리 메론소주 안녕. <laughs> 불닭볶음면도 소스를 남김없이 쫙. 근데 나는 불닭볶음면 맵다는 사람 이해는 가. 왜냐면 매운 거 많이 못 먹으면 그럴 수도 있는데 저는 안 맵던데. 이게 사람마다 틀려서 그런가? 나는 옛날에 불닭볶음면에 고추 참치 넣어서 막 먹고 그랬거든요.
안녕. 응, 맞아. 맵긴 해도 못 먹을 정도는 아니야. 근데 나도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아예 매운 거 못 먹는 사람들이 많더라고, 의외로. 예전에 어떤 사람 보면서 막 매운 거 먹으면서 땀을 뻘뻘 흘리고 막 울길래 얘가 지금 장난치나 이랬는데 진짜로 매운 거 못 먹는 사람들이 있더라. 그런 것도 우리 이해해 줍시다. 사람마다 틀릴 수 있어요. 새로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. 어서오세요. 강태는 강력하게 매너 없는 사람들은 저의 먹방을 볼 수 없습니다. 매너를 지키고 채팅을 준수해주세요. 그래서 느타리 버섯도 함께 같이. 느타리 버섯은 씹는 식감 때문에 같이 이렇게 넣고 볶는 거예요. 사실 느타리 버섯이 제가 지금 집에 많이 남아요. <laughs> 느타리 버섯에 어제 그제 장을 보러 갔잖아요. 내가 갈치조림 하느라. 5팩에 1,000원인 거야, 느타리 버섯이. 그래서 막 샀지. 근데 사고 나고 보니까 이걸 어디다 써먹냐. 써먹을 방법이 없는 거야. 이렇게 해서 두 가지 요리를 완성했습니다. 불닭볶음면 2개, 그리고 <laughs> 불닭볶음면 2개. 확실히 색깔 면에서는 불닭볶음면이 우세한데요. 한번 먹어봅시다. 그래. 인생 뭐 있어? 먹어봅시다. 잠깐만. 이렇게 좀 먹기 편하게 돌려놓을게요. 이게 불닭볶음면, 이게 불닭볶음면이거든. 일부러 이거 뭐지? 젓가락도 나눠놨어요. <laughs> 색깔은 당연 불닭볶음면이 우세합니다. 색깔부터 틀리지? 왜냐면 근데 나는 이거를 리뷰 지금 해주는 거긴 한데, 먹어본 사람 많을 거야. 이게 저는 미리 먹어봤기 때문에, <clears throat> 불닭 볶음면 먼저 먹겠습니다.
불닭이 진짜 매워 보이지? 근데 문제는 이렇게 화면에는 낙지가 들어있는데 왜 낙지가 없냐? <laughs> 만약에 좀 잘 꾸며서 먹고 싶은 분들은 낙지를 따로 사서 드셔도 <laughs> 좋으실 것 같아요. 센스 있게. 불닭볶음면 숯불 맛이 난다. 낙지 그 매운맛도 나고. 불맛 나. 그 맛 알지? 그 석쇠 불고기 같은 그 불맛, 그 맛이 나. 근데 이것도 매콤해. 다른 사람들, 매운 거 못 먹는 사람들은 이거, 못 먹지, 솔직히. 이건 불닭볶음면. 불닭볶음면 맛있죠, 확실히. 매운맛에 최고봉이긴 해, 불닭볶음면. 느타리 버섯이랑 같이 먹고 있어요. 역시, 역시. <laughs> 자연 틴트. 근데 사실 나는 불닭볶음면에 고추참치 있죠. 고추참치 넣어서 먹는 거 좋아하는데, 오늘 이렇게 리뷰하다가, 고추참치 넣으면 양이 너무 많을 것 같아서, 색깔이 진한 게 불닭볶음면, 연한 게 불닭이야. 불닭이 훨씬 맵지. 틴트, 자연 틴트예요. <laughs> 자, 먹방 중엔 채팅을 다 못 읽어드리는 점 너무 서운해하지 마세요. 먹방이 아무래도 인원이 많아서 글이 빨리빨리 올라가요.
근데 불닭이 달어. 달긴 달고 매운맛도 덜하고 한데 약간 숯불 맛이 나요. 그 맛 알지? 연탄 그 불에 그을린 맛. 그런 맛이다. 탄산도 목이 막혀서 먹는 거야. 매운 거 원래 잘 먹어, 태생. 어서오세요. 칭찬 감사합니다. 그리고 사실은 지금 색깔이요. 보시는 것보다 더 진해요. 근데 제가 앞에 조명이 있기 때문에 색깔이 보이는 거에 비해서 많이 그렇게 안 보이거든요. 욕설은 무조건 빨리빨리 강퇴해주세요. 색깔이 원래 보이는 것보다 더 진해. 이 빨간색에서 원래 더 진하지. 버섯 들어가 있어요. 느타리 버섯. 광고하는 사람들도 무조건 강퇴해주세요. 아, 그거 먹고 싶다. 그 뭐지? 그 노란 단무지. 단무지 먹고 싶어. 여러분 불닭볶음면 먹을 때 꼭 단무지 사드세요. <laughs> 단무지 먹고 싶다. 이게 면만 먹으니까, 그나마 제가 좀 버섯을 넣었어요. 씹는 식감 때문에, 느타리 버섯을 넣었는데도, 땡긴다, 단무지가. 그러니까 매운 거 못 먹는 사람들은 불닭 먹고, 매운 거 잘 먹는 사람들은 불닭 드세요. 역시 불닭이 진리긴 해요. 자, 매너 좀 지키고 채팅 좀 치세요. 땜, 뭐 저런 사람들 무조건 바로 강퇴. 매너 없는 사람들은 저희 먹방을 볼 수가 없습니다. 4개니까 양이 많지. 좀 천천히 먹긴 해야겠어.
근데 사실 청양고추는 제가 막 국 끓이거나 찌개 끓일 땐 넣거든요. 근데 청양고추 자체를 제가 막 건더기까지 먹진 못해요. 국물을 내서 먹긴 잘 하는데 쓴맛이 있어. 청양고추. 근데 생 맞습니다. 개인적인 질문은 보이는 라디오에서 할게요. 먹방에서는 먹는 거에 집중해주세요. 자, 불닭. 이 속도면 10분 안에 끝나겠음. 아, 그런가? 너무 빠른가? 근데 빨리 안 먹으면 너무 불어. 김효님 팬가입 감사합니다. 앞으로 친하게 지내요. 땀은 안 나는데 콧물이 나네요. <laughs> 속에서 맵다고 막. 몸이 SOS 신호를 보내네. 면은 빨리빨리 먹어야 돼. 안 그러면 너무 불어서 먹을 수가 없어. 아, 보리님 팬가입 감사합니다. 우리 백야미님 팬가입도 감사합니다. 앞으로 자주 봐요. 저는 막 일부러 막 분량 때문에 막 늦게 먹고 이렇게 그런 BJ가 아니에요. 저는 많이 먹는 BJ도 아니고 남들보다 조금 더 많이 먹긴 하겠지만 맛있게 먹고 싶은 BJ예요. 차밍이 안녕. 방제 좀 보세요, 제발. 색깔이 연한 게 불닭, 색깔이 진한 건 불닭. 우와, 우리 라또님, 팬가입 감사합니다. 50개로 환영합니다. 라떼는 친하게 지내요. 제가 먹방도 하지만 보이는 라디오도 하니까요. 대화 많이 하고 채팅 많이 하고 재밌게 해서 친해져요.
차밍 한 개 선물 thank you. 차밍 2개 선물 thank you 고마워. 불닭이 맛있어, 불닭이 맛있어. 솔직히 제 입맛에는 불닭이 더 맛있는데요. 불닭은 그렇게 안 맵고 약간 단맛이 강하고, 숯불향, 숯불 그 맛이 강해요. 뭐 연탄 불고기 같은 향이 나요. 차밍 스티커 한 개 선물 thank you. 앞머리 부자님 별풍선 한 개 선물 감사합니다. 근데 매운 거 못 먹는 사람은, 불닭이 더 맛있을 거야, 아마. 매운 거 잘 먹는 사람은 불닭을 먹으세요. 거기다 이게 또 볶았기 때문에, 더 그렇게 느낄 수도 있어. 맛있는 건 불닭볶음면이 맛있지. 근데 매운 거 못 먹는 사람들은 불닭을 먹어. 핑유님 안녕하세요. 버섯은, 이 씹는 식감 때문에 넣었어요. 왜냐면 면만 먹다 보면, 물릴 수가 있어서. 여우별 안녕? 빨리 먹어야겠다. 면을, 슬슬 불어서 양이 너무 많아서. 우리 티파니가 1 더하기 1은 귀염이 thank you 고마워. 이게 양이 많아져갖고 일부러 번갈아 가면서 먹고 있는데 역시 갑은 불닭볶음면이 제일 맛있네요. 근데 매운 거 못 드시는 분들은 불닭 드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나마 버섯 때문에 씹는 식감이 있어서.
진짜? 저는 진짜? 입술만 보인다고? 매운 거 못 드시는 분들은 불닭을 드시고요. 매운 거 잘 드시는 분들은 불닭을. 블랙이 안녕, 블랙이 안녕. 면이 불기 때문에 빨리빨리 먹어야 될 것 같아. 더 불면 못 먹을 것 같아서. 맛있다. 근데 나는 왜 자꾸 단무지가 생각나지? 단무지가 있었으면 더 맛있었을 것 같아. 다 먹고 단무지만 사드시는 거 아니에요? 그럴까? 단무지 아쉽다. 어머! 어떡해! 잘못 걸었어, 블랙. 헐. 먹방 끝나고 리방해야겠다. 먹방 끝나고 리방해야겠어.
어떡해. <laughs> 어떡해. <laughs> 안 그래도, 메로니가 문자가 왔어. 언니, 저 BJ에 강퇴당했어요. <laughs> 이런 경우 처음이에요. 뭐 이러면서. 네, 먹방 끝나고 한번 리방하겠습니다. <laughs> 나도 이런 경우 처음이라. 거기다 우리 메로니가 매니저에다가 회장인데. <laughs> 자기 이런 경우 처음이라면서. 이런 대접 처음이에요. 뭐 이러면서. 사람이 살다 보면 이런저런 경우가 있습니다. 미안해 메로나. 다시 이거만 먹고 리방할게. <laughs> 확실히 매운 거는 불닭볶음면이 질리긴 한데요. 매운 거 못 드시는 분들은 괜히 고생하시지 마시고 불닭으로 갈아타세요. 아니, 살짝 불었어. 많이 안 불었어.
그리고 음식 남기면 안 돼. 너네 못 따갖고. 음식 남기면 안 돼. 못 먹는 사람들 얼마나 많은데. 왜 자꾸 콧물이 나오죠? 땀은 안 나고? <laughs> 클리어! 자, 먹방 끝나고요. 보이는 라디오 넘어갈게요. 이제 방 리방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, 여러분. 네, 리방 한번 하겠습니다. 네, 보이는 라디오에서 만나요, 여러분. 안녕. 보이는 라디오.